안녕하세요, 푸른입니다. 푸른의 울트라 스트리트 파이터 포 푸른의 랩스파 여덟 번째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예, 익숙한 이 배경음악, 아마 익히 아시는 분들은 아시리라고 생각한 예, 그 배경음악 맞습니다. 예, 제가 이렇게 이 배경음악을 깔게 된 이유는 예, 요즘 들어 이 랩스파의 승률이 되게 저조하야 원점으로 돌아가려 합니다. 제가 스파포를 처음 잡았을 때 제 주캐로 삼았던 바로 그, 예, 그 추억을 살려서 한번 안 지고 이기면서 해보고 싶어서요. 자, 말 필요 없습니다. 액박 라이브 들어가서 한번 해봅시다. <clears throat> 아, 리플레이가 갱신됐네요. 또 이 리플레이는 모아 모아 모아서 또 나중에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기회가 있을 거예요. <coughs> 자, 과연 내 컴퓨터가 버텨줄 것이냐. 약간 화질 높게 올려서 녹화를 하고 있는데 잘 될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제가 이 캐릭터를 위해서 패드를 버리고 스틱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니까 백 가서요. 자, 바꿔야 돼요. 짠, 짜잔. <coughs> 네, 방송 처음에 나왔던 테마는 바로 스트리트 파이터 투에 나왔던 블랑카 테마입니다. 브라질 테마죠. 솔리스 쓰는 아벨이네요. 첫 번째 판 흥겹게 한번 가봅시다. 저는 봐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쭉쭉 싸워주면 돼요. 일단 thank you예요. 갑시다. 제 원점인 푸른색 블랑카. 그래서 제가 푸른이에요. 자, 갑시다. 경기 가죠. 그 다음에 슬라이딩 지나갑니다. 뒤잡아주고요. 대시 한번 하고. 아이고, 아, 이제 뒤에 지연기상 때문에 안 되구나. 자, 차, 차, 자, 뒤로 빼주고요. 롤링 잡아줍시다. 아이고야. 자, 한 번 더 끌어주고 올라옵니다. 자, 안 되죠? 오케이. 아, 잠깐만. 제가 왜 단공각을 쓰려고 하지? 잡아주고요. 안 되고요. 슬라이딩 지나갑시다. 아이고야, 잡혔네. 자, 롤링 갔다가요. 다시 한 번 더 지나갑시다는 안 쓸 거고요. 이제 견제만 대충 해서 감아주고요. 타, 타, 다시 백하고 중으로 갑시다. 그 다음에 지나가야죠. 역가드 롤 빙잔 정가드 타, 타. 오야, 이런. 왜 씨오질만이야. 자, 가뎀 해도도 죽어요, 이거든.
자, 이렇게 이기, 이겨주면 됩니다. 참 쉽죠? 자, 이 라운드입니다. 첫 번째 양롤링으로 다가가서 그 다음에 EX vertical 지나갑니다. 와, 이엑스씨오 때리네. 이 세상에 이건 세상 상상 못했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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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다시 한번 더 슬라. 아이구야, 저기 잘리네. 자, 아이구야, 잡힐 뻔했는데 다행이에요. 살았어요. 넘어갑시다. 다시 한번 잡아주고요. 그러면 뒤로 갑시다. 다시 한번 해주고 이번 역으로 가야죠. 약 갔다가 잡아주고 다시 한번 더 뒤로 갑니다. 이번에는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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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슬라! 가드가 되죠? 타. 어이구야, 좋네. 좋네, 이거는. 옵니다. EX vertical. 슬라 잡아주고요. 아, 잠깐만, 왜 역으로 갔냐. 예, 좀 아쉽긴 했지만 아무튼 이겼네요. 원래 사실 이 저거 가드 되면은 좀 많이 위험했어요. 앉아 강손에서 무하 들어가서 저저작 하고 데미지가 깎일 수가 있었기 때문에 좀 아시 좀 위험한 어, 제 command 조작이긴 했습니다만 다행히도 이겼습니다. 드디어 <laughs> 얼마만에 이겨보는, 얼마만에 첫 판에서 이겨보는지 모르겠네요. 자, 블랑, 어, 잠깐만, 빠오? 설마 저게, 저게 양을 고르면은 맞다. 아이고, 참가지 못했네요. 아, 혹시 내가 아는 그런가 싶은데. 자, 블랑카입니다. 블랑카를 했으니까 나보다 고수로 검색을 해도 괜찮을 겁니다. 예, 그럴 거예요. 일단 두 번째 판 가서도 이제 command가 아니지 키 세팅이 제대로 됐는지 확인을 다시 한번 더 하고 가봅시다. 예, 제대로 됐네요. 저는 울콤 이 번 안 씁니다. 울콤 일 번 씁니다. 아, 걔는 좀 빡센데. 울콤 이 번은 원체 저기 command 자체를 쓰기도 쓰는 것도 잘 못하고 활용법도 오히려 울콤 이 번보다는 울콤 일 번이 낫겠다 싶을 마음이 많이 많이 들어요. 이 울콤 일 번에 쓸 수 있는 방법에는 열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진짜 레알 농담 아니고 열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서 몇 개만 잘 써도 괜찮아요. 백. 아이구야, 영혼까지 안 나갔어 다행이긴 한데 강! 아이, 영감님 우리 이러지 맙시다. 와, 이번에 하단에서 털어주네. 약 잡아주고요. 이거 주고 자, EX vertical 역가드로 전기가 안되네요. 슬라이딩. 자, 강 갔다가요. 자, 다시 한번 더. 와, 좋다. 아이구야, 울콤이다. 이거는 도도무다. 팍. 아, 이거는 일 라운드 케이오네요. 아, 저거 가드 되는 거 챗 좀 잘못했다. 예, 지금 보시는 걔네 코스튬이 어, 아마 익숙한 분들은 아마 아실 코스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는데요. 저기 에, 에스엔케이, 에스엔케이에서 나왔던, 아, 잠깐만, 그러면 못 쓰나? 저기 월화의 검사에 나왔던 그 영감님 영감님 코스튬으로 알고 있어요. 아, 영롱. 어이봐! 뛰어라. 뛰면은 대공을 제압하는 블랑카입니다. 자, 아, 잠깐 슬라이딩 쓰면 안 되고 지금 이엑스 버티컬 쓰면은 당하죠. <laughs> 안 된다. 지면 안 된다. 지면 안 된다. 와, 큰일 날 뻔했네요. 어떻게든 오케이, 잡아주고. 자, 넘어가야죠. 전기. 아! 이엑스 버티컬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마지막 삼 라운드째 이제 슈코, 아니 저기 걔네 슈콘 게이지가 차있기 때문에 참영이 안 나오는 걸 되게 조심, 안 나오도록 조심해서 싸워야 됩니다. 뛰어라. 그렇지! 대공은 블랑카가 장악을 다 하고 있어요. 뛰면은 한 번만 더 뛰어주세요. 아, 하기야 그냥 생으로 쓰면은 버티컬. 아하, 약으로 갔을걸. 자, 쳐주고요. 아, 영롱 또 이런. 어이봐. 오야, 정으로 떨어지네. 안돼요. 자, 버티컬 좋아요. 일 대 카운터 맞아서 같이 떨어진 것도 이게 나쁘지 않아요. 지금 선택은. 제가 울콤 찼고요. 어, 지금 걔는 울콤 차고 슈콤이 다 차 있기 때문에 아마 조심해서 움직일 겁니다. 콤보 한번 한 세트 넣으면은 그대로 앉아 중발해서 백령구 하고 그 다음에 참영을 끌었다가 전령까지 끌을 거기 때문에 제가 지금, 아, 지금 맞으면 죽진 않겠는데 지금 맞을까? 차라리. 자, 슬라이딩으로 살짝 간만 한번 봐주고요. 오케이, 지금 이쪽도 되게 당황하고 있어요. 자, 한 번 더 끌어주고 영롱 버티컬. 아! 안돼! 그렇지. 와, 살았다. 파! 안돼요. 자, 오케이, 버티컬. 아, 잠깐만, 좋아. 이엑스 영롱. 오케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아, 이거는 전령이 들어가겠네. 그렇지! 뛰어라. 파차! 자, 이엑스 버티컬. 아, 가뎀. <laughs> 미치겠다. 저기 안 돼. <laughs> 야, <laughs> 저 도트 남겨놓고 참 이거네. 아, 좋아요. 아직까지 희망이 있어요. 아직까지 완전하게 절망적으로 지는, 지는 판 아니니까. 어, 예, 다음 판에도 희망을 좀 더 걸어보도록 합시다. 아, 아 이거 <laughs> 다섯 판 다 이게 의미가 있는데 참 오늘은 끄적지근하네요. 두 번째 판. 자, 세 번째 판 참가 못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검색을 한 다음에 방이 걸리면은, 아, 똑같은 사람은 내가 안 들어가요. 러버더 고수가 사람이 없나? 아, 오케이, 좋아. 아, 이것도 참가가 안 되네. 참가가 되는 판 아이디 닌? 혹시 설마 이드의 닌일까요? 아니다. 그러면 카페이드로 썼을 거고. 닌.
예, 춘리를 골랐네요. 블랑카 춘리, 춘리 블랑카. 어, 나쁘지 않다. 일단 춘리가 울콤을 이 번을 골랐으면은 그나마 저한테는 다행한 일이고요. 울콤 일 번 골랐으면은 어, 롤링을 쓰는데 굉장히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 봉선화 골랐네요. 롤링 어택이 가드되면은 봉선화가 프리트 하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을 해야 돼요. 일단 울콤 게이지 찼으면은 조금 움직임을 신중하게 해가면서 해, 싸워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블랑카는 저, 그 약간 상대방의 패턴을 약간 헷갈리게 하면서, 예, 근접해서 싸워도 되고요. 아니면 저같이 차라리 뛴다, 뛰어라. 예, 그렇게 뭐냐 멀리서 니가와식으로 싸워도 되고요. 아, 그리고 참 하나 춘리의 장풍원. 오케이, 뛴다. 자, 멀리 갑시다. 자, 장풍을 보고 아, 슬라이딩을 쓸 수가 있어요. 가능합니다. 하다고 이게 오몰 차. 예, 이렇게 춘리하고 싸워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 블랑카가 장풍을 예측하고 슬라이딩을 써야 되는 경우가 있고, 장풍을 보고 써도 되는 슬라이딩을 써도 되는 경우가 있는데, 춘리 같은 경우에는 후자입니다. 아, 이거 중을 쓸걸. 뛴다, 뛴다. 오, 잡아요. 좋아요. 백스텝. 오, 아니네. 롤리 버티컬 해놨네. 좀 더 쫙 뛸 거예요. 자, 갔다가 이렇게 하면 울콤 조심해야 됩니다. 또 뜁니다. 뛴다. 분명히 뛴다. 뜁니다. 차! 아, 안되네. 예, 너무, 너무, 너무 그시겠네요. 뛰어줍시다가 안 뛰다. 슬라! 백! 어이구야. 자, 일단 끌어주고요. 다시 한번 더, 오케이. 아, 울콤까지 써주려고 했는데, 아, 일단 데미지가 다 돼서, 어, 잡았습니다.
Blanka wins!
예, 블랑카는 정신없이 플레이해도 굉장히 좋은 캐릭터입니다. 상대방, 그러니까 되게 패턴이 단순하게 보일 수도 있는데, 역, 너, 어, 뭐냐. 어디네. 점프 중발, 앉아, 약, 점프 중발, 앉아, 약손 전기, 점프 중발, 앉아, 약손 전기, 이것만 써도 굉장히 까다로워요. 자, 재검색합시다. 네 번째 판 들어가는 입구에서 저는 다시 예전의 추억을 되새겨보고 있는데 페이롱이 나왔습니다. 어허, 큰일 났네. 페이롱은 아마 모르겠어요. 이 페이롱이 수비를 굳히면서 좀 탄탄하게 올 페이롱일지, 어, 블랑카로 페이롱 좀 깝깝하긴 합니다. 제가 뚫어야 돼요. 일단 기본적으로 페이롱 자체가 수비가 탄탄하기 때문에 그거를 돌파해내려면은 좀 다양하게 상대방을 헷갈리게 하는 전법이 필요한데, 일단 먼저 그러면은 지나갑니다. 안 지나지네요. 하하, 치험각. 허, 요, 이 페이롱 보시게.
다시 한번 더 지나갑니다. 잡아야죠. 아, 치험각! 이러지 마시, 이러지 말자고요, 우리. 대충 이렇게 되면, 아이고야! 대충 타이밍 아시네. 거리를 자제합니다. 저기서 대충 해서 내가 오면은, 차! 하나, 아하, 카운터 안 돼. <laughs> 자, 제가 지금 슬라이딩 거리 잡으려고 하고 있고요. 지금 페이롱도 거리 재고 있죠. 하, 자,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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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홈물! 타! 중으로 롤링으로 쓰면은 저까지는 안 달 거예요, 분명히. 어, 단다. 이렇게 페이크로 한번 써주면은, 촤! 한번 오십이 초. 일단 시간 많이 남았고요. 제가 울콤 차이기 때문에 데미지 일발 역전으로 한번 줄 수가 있, 있습니다. 자, 아하. 안된다, 안된다, 안된다. 아, 지금. 아, 딜키가 안 됐네. 딜키가 안 됐어! 딜키가 안 됐네요, 여러분. 뛰어라. 아, 안 뛴다. 슬라이딩. 오케이, 됐어. 다 됐고. 잡아주고. 자, 여기서 문제. 앞일까요? 아이, 이러씨. 앞일까요? 뒤일까요? <laughs> 꽝! 이 맛에 하는 거죠, 블랑카는. 호쾌합니다. 뛰어라. 안 뛴다. 아, 그러니까 보니까 지금 페이롱이 웬만하면 안 뛰어요. 대시? 아, 왜, 왜, 왜 피어 다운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자, 잡아주고, 백! 자, 슬라이딩 다시 한번 가줍니다. 하단에서 끌어주고요. 다시 한번 끌어주고. 자, 저 슬라이딩. 아이고, 이게 잡혔다. 이거는. 이게 위험했어요. 되게 위험했어요. 자, 일단 이거 잡아주고. 아, 이엑스가 아니다. 다시 한번 더. 이엑스! 잠깐만, 나 이거 아니다. 일단 앉아 강손 가드시키고 잡아줍시다. 아, 잡고 잘했네. 오케이, 그리고 잡아주고. 대시 한번. 아, 대시도 안 된다, 이제. 안 돼! 오케이, 치험각. 옵니다, 옵니다. 아, 왜, 왜 피어 다운이요? 오, 살았다. 큰일 날 뻔했다. 아, 제가 지금 이, 아이고야, 지금 여기서 슬라이딩 쓰면 안 되고요. 거리 지금 못 줬는데. 살았다. 오케이! Reversal 떴다. 다다닥. 시원하게, 시원하게 잡아냈습니다.
아, 이 맛에 블랑카를 못 건다니까. 울콤 일 번이 지금에는 데미지가 좀 많이 어, 부각이 좀 덜 되는 캐릭터긴 한데요. 예전에 스파포 시절에서는 되게 울콤 데미지로는 장기에프의 조국 얼티밋 뭐죠? <laughs> 뭐지? 얼티메이트 아, 아 얼티밋 아토믹 버스터 그거 말고 이 위를 찍었던 캐릭이 바로 요거예요. 이름만 아 다니니까 좀 위험하고. <clears throat> 자, 오늘 블랑카가 쭉 한 다섯 번 어, 달리고 있는 가운데 다섯 번째 판 상대한테 도전장을 내밀러 들어왔습니다. 마코토네요. 아무튼 이제 블랑카 울콤 일 번이 데미지가 굉장히 출중하고요. 거기다가 발생이 사라서 그러니까 어 제가 자주 쓰는 단 단이 황룡권이 사거든요. 승룡권이 발생이 삼이에요. 거의 그 정도에 준한다고 보시면 되, 되는 거라서 어떤 기술이건 delay 캐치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거기다가 데미지 좋죠. 준수하지. 무적시간 세, 무적시간이 이제 발동하고 한 이십육 프레임 정도 나오지. 약버티가 아 약중 어? 낍니다. 분명히 뛴다. 오케이, 됐어. 기다리는 거죠. 낍니다. 아이고야, 당초 깡손 질풍 검을 쓰려고 점프를 안 하구나. 다시 한번 더 지나갑니다. 뛰어주세요. 자, 메타파티 가죠. 약 하다가 우와, 취상 지상세 맞네. 허! 질풍 아, 당초! 그렇다면은 정중선 오 단 지르기로 일 라운드는 먼저 좀 줍시다. 어허, 이게 아닌데. 이게 내가 생각한 시나리오는 이게 아니었는데. 어, 마코토 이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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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옵니다. 일단 강롤링 가고 질풍! 어? 왜 저걸 당초 잡아내지? 나 같으면 질풍 썼는데. 롤링 가다가 저기 뭐냐 질풍이 되거든요, 딜캐가. 자, 한번 써주고요. 오케이, 됐어. 아, 이엑스 좋아요. 삼 콤보 지나갑니다. 이엑스 뜬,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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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안 뜨네. 아, 이게 당초 취상 지나갑시다. 오이구야. 오케이, 잡아주고 땅 땅 땅 넘어갔다가요. 슬라이드 뛰어올 거예요. 안 뛰네. 차! 아, 아, 정을 쓸걸. 이엑스 vertical. 예, 필요할 때 쓰는 믿음의 에이엑스 vertical. 이엑스 황용권보다는 좀 용도는 떨어지지만 아무튼 좋아요. 자, 마지막입니다. 중롤링을 먼저 써볼까 했지만 양롤링을 써보고, 자, 됐다. 아이고, 강발 썼었는데 지나갑니다는 지나 지나갑니다. 오케이, 잡았어. 양롤링으로 이렇게 상대방 앞에 예, 떨어진 다음에 잡기를 해주는 것도 되게 좋은 패턴이긴 한데요. 근데 저 패턴은 너무 많이 썼기 때문에 상대, 그 사람들이 앉아서 짤짤이나 아니면 여러가지 뭐 기본 기술으로 되게 커트를 많이 해주곤 합니다. 자, 뒤로 넘어가서요. 아이고, 왜 강손이 나가. 빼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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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줘! 좀 지나, 일단 빼야죠. 다시 한번 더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슬라이딩은 끝에 가드가 되도록 써주는 게 제 맛이고요. 꽝! 갑시다. 팍! 케이오. 쫓아가면서 때려줄 수 있는 거, 이것도 블랑카의 장점이에요. 자, 마지막 승리 멘트. <laughs> 난 너보다 강하다. 그러니까 난 너보다 훌륭하다. <laughs> 아, 네, 오늘은 다섯 판 중에서 진짜 아쉽게 아쉽게 졌던 두 번째 판 빼놓고 다 전승을 했습니다. 아, 드디어 좀 이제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께서 이제 집 나갔던 어이를 다시 찾아오고 <laughs> 깔아앉았던 이제 아니지 저 치솟았던 분노를 다시 가라앉히고 <laughs> 예, 다 이렇게 좋은 게 좋은 거죠. 그런 거예요. 자, 다시 로고 돌아와서 아, 네, 숨가쁘게 좀 달려와 봤습니다. 다섯 판 좀 블랑카하고 같이 했는데, 예, 블랑카로 하거나 아니면 단은 사실 블랑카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듯한 그런 느낌 아닌 느낌을 좀 받고 있고요. 어, 그래도 왕년에 좀 했던 캐릭터니까 다행히도 오늘은 큰 이변 없이 어, 경기를 끝낼 수 있었네요. 네, 지금까지 저는 푸른이었고요. 어, 지금 방송에 앞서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예, 원래 제가 이번 주 금요일날 생방송을 진행을 할 예정이었습니다. 원래 정기적으로 하고 있는 거 알고, 다들 알고 계시리라 생각하는데요. 어, 근데 제가 개인적인 사정상 아마 <laughs> 생방송을 땡기거나 아니면은 이제 다른 방송을 녹화해서 금요일에 다시 재생하는 식으로 해서 아, 좀 시간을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금요일 저녁에 제가 좀 이제 다른 일이 있기 때문에 어, 생방송 시간을 좀 지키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요즘 지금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 양해 말씀 드리는 바입니다. 아무튼 저는 또 재밌는 방송 거리 만들어서 여러분들 앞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푸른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 뿅!